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오늘은 백향이 딸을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이제 몸이 제법 좋아지고 꼬리에 갈기털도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아주 압축된 몸매를 지니고 있는 암컷입니다. 제가 이 개가 두 번째 발정이 지나가면 어떤 개를 신랑으로 맞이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저희 집에서 이와 같은 단단한 체형을 지닌 우리 집에 수철이나 아니면 이 황구종견 우리 진돌이를 신랑으로 해서 탄탄하고 좋은 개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림을 갖고 있습니다. 요놈은요, 친절하고 사람도 잘 따르고, 지금 요 놈은 이 동배 세 마리를 제가 다 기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놈이 싸움을 제일 잘해요. 예쁘게 생긴데도 근성 하나는 막 끝내줍니다. 암놈으로서는 또 이런 게 좋거든요. 예쁘게 생기면서도 근성도 있고 체형도 좋고 구성도 좋고, 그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진돌이하고 나 아니면 수철이하고 하면 아주 좋은 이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계통 번식을 하고 있거든요. 강화노랭이 아들 독불이를 나이가 좀 들었을 때 데리고 와서 그 독불이를 기초견을 해서 지금까지 수십 년에 걸쳐서 여기 와서 이렇게 이런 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통 번식을 해야 개가 고루 좋게 딱 잘 나오거든요. 계통 번식의 결론은 개가 제대로 된 번식을 하면 한 배에서 전부 챔피언이 나오는 경우는 독일에서도 아주 흔합니다. 로트바일러나 마르노이즈, 세퍼드 이런 개들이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계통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마리 암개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얘하고 동배가 저기 논에서 뛰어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저 검은 개가 천돌이, 그다음에 왼쪽에 요 가운데 있는 요 개가 백향이가 요 강아지보다 먼저 난 개. 백구가 두 마리 다 백향이 딸입니다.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길러보니까 진돗개를 키우려면 좀 깊숙한 산이나 아니면 또 넓은 들판 있죠. 최소한 한 10,000평 정도 되는 넓은 들, 산자락 밑에, 특히 산자락 밑에 그런 땅을 사서 전체를 둘레박 치고 견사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개들이 자연스럽게 자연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옛날에 진돗개가 사냥 잘하고 주인 말 잘 듣고 여러 가지 좋은 것을 많이 했듯이 요즘 또 그런 독지가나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넓은 땅에서 개를 저런 식으로 풀어놓고 키우면은 개가 성품이 느긋해지기도 하고 또 싸울 때는 굉장히 강한 녀석이 또 싸워서 이기게 되고, 또 수종도 지금 저 번식 방법 얘기하는 거예요. 수종도 강자가 씨를 내리는 거. 우리는 색깔론을 많이 지금 고집합니다. 백구는 백구끼리, 흑구는 흑구끼리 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 많이 계시거든요. 옛날 진도는 강자의 법칙이 많이 작용했습니다. 동네에 암캐하고 교배한 그 수컷이 가장 강한 수컷이 씨를 내리거든요. 저희들 어릴 때만 해도 개가 발정이 한 마리 오면 동네 1km, 2km, 3km 반경에 있던 수컷들이 대문 앞에 다 모여 있답니다. 그래서 암놈이 어디다가 집문이 열리거나 암놈이 나오면은 그래서 가장 센 수컷이 모여있던 수컷들 다한테 다 으르렁거려가 물리치고는 수컷 지가 암컷을 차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강아지가 또 태어나서 또 동네에 팔려가면은 그 개가 발정하면 또 이 수컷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딸과 아바이가 합방하는 거 똑같거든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그 마을에 한 마리의 특출한 개가 있으면 그 마을 전체 개들이 좋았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저한테 전화 오시는 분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어떤 마을에 개가 한 마리 좋으면 그 마을 전체 개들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한답니다. 그것은 근친이에요. 요즘은 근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서 요즘은 개들이 근친을 우려한 그 염려보다도 개가 안 좋아요. 개가.
그래서 우리가 어떤 번식을 가야 할지도 가끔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근친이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공부를 하고 우리가 무엇을 개 번식에도 자연의 원리를 가장 잘 이용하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천돌이입니다. 천돌이. 끈을 묶어 놓은 채로 저렇게 제가 풀어놓고 있습니다. 자, 다시 우리 백향이 딸 기대주죠. 자, 백향이 딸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제게 힘이 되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